대전에 있는 한 대형마트, 중년으로 보이는 외국인 남성이 장을 보러 온 듯 카트를 끌며 마트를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한국의 이민이라도 온 듯 그는 꽤 많은 물품을 담고 계산대로 향하는데요. 그런데 바로 그 순간 한 한국인 여성이 다가와 외국인 남성을 바라보며 못마땅한 표정을 지은 채 손가락질을 합니다. 그러자 그녀의 말을 들은 외국인 남성은 갑자기 카트에 담겨있던 물품을 모두 땅에 쏟아버린 채 어딘가로 뛰어가기 시작하는데요. 과연 중년의 외국인 남성은 한국의 마트에서 무슨 일을 겪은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스위스에서 건축공학과의 교수로 강의를 하고 있는 올리버 대안이라고 합니다. 약 5년이 넘는 기간을 스위스의 명문 대학교인 베른 대학교에서 교수로 재직해오던 저는 얼마 전 한국의 카이스트로 교수 추천서를 받아 이민을 가게 되었는데요. 하지만 처음부터 제가 한국의 카이스트 초청 교수 제안을 받아들인 것은 아니었습니다. 사실 한국의 카이스트에서 제안이 오기 전 저는 중국의 베이징 대학교에서 먼저 초청 교수 제안을 받았었고 이로 인해 약 3개월 정도 중국에서 지냈었는데요. 해외여행을 한 번도 경험해보지 않아 아시아의 나라들에 대해서 전혀 모르던 저는 그때 당시 먼저 초청 교수 제안이 왔던 베이징 대학교 측의 제안을 받아들였고 아무런 거리낌 없이 중국으로 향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인생에서 처음 겪은 중국이라는 나라는 저를 굉장히 난처하게 만들었는데요. 사실 원래 베이징 대학교 측의 초청 교수 기간은 2년이었으나 저는 중국의 공항에 도착하자마자 베이징 대학교에 전화를 걸어 몸이 좋지 않다는 핑계로 3개월의 계약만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중국의 공항에 처음 도착하게 된 저는 눈앞에 펼쳐진 광경에 입을 다물지 못했는데요. 저는 살면서 공항이 그렇게 더러울 수 있다는 사실과 눈앞에서 위험한 범죄 사건이 벌어지는 것을 실시간으로 목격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제가 더욱 큰 충격을 받았던 것은 위험에 처한 사람이 중국 공항 한복판에 있는데도 공항에 있던 그 어떤 중국인들도 위험에 빠진 사람을 돕지 않았다는 사실인데요. 늙고 힘이 없었던 저는 도둑에게 공격당하고 있는 사람을 구해야겠다는 생각에 아무런 생각 없이 몸을 날렸고 바로 그날 저희 오른쪽 손목에 부상을 입고 말았습니다. 관광객의 지갑을 훔쳐가려던 중국인의 발길질에 저는 손목을 크게 꺾이고 말았고 당시에는 너무 당황해서 정신을 차리지 못했는데요. 중국행 비행기에서 내린 지 1시간 만에 발생한 일이었지만 그 뒤 펼쳐진 상황은 제가 중국의 학을 떼게 만들었습니다. 저와 계약을 진행했던 베이징 대학교는 자신들은 모르는 일이라며 저의 손목에 감각이 없는 상황인데도 알아서 처리하라며 저를 그저 방치했고 공항에 있던 중국인 경찰들도 저를 한번 쳐다보고는 아무런 도움을 주지 않은 채 그저 무시하기 시작했습니다. 완전히 꺾여버린 손목을 보며 패닉 상태에 빠져가던 저는 바로 그때 한 한국인의 도움을 받아 가까스로 중국 공항 근처에 있던 한인타운 병원에서 수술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너무 늦어버린 것인지 손목의 인대관절은 크게 손상되고 말았고 저는 꽤 긴 시간 동안 재활 훈련을 해야만 했는데요. 중국이 그래도 아시아에서는 꽤 선진국이라고 알고 중국으로 왔었던 저는 그것이 얼마나 잘못된 생각이었는지 바로 그 순간 깨닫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중국에서 우울증의 증상마저 겪고 있던 저는 어느 날 한국의 카이스트 대학교에서 초청교수 제안을 다시 한번 받았고 그 즉시 비자가 신청되자마자 지옥 같던 중국을 떠나 한국행 비행기에 몸을 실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한국도 아시아의 나라 중 하나인데 중국보다 더욱 더럽고 후진국인 인프라 환경을 가지고 있으면 어쩌지라는 생각에 식은땀까지 흐를 정도였고 한국으로 향하는 비행기 안에서도 수만 가지의 걱정에 휩싸이고 말았는데요. 그런데 이런 저희 걱정은 한국의 공항에 첫 발을 내딛던 순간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한국의 공항은 중국과는 다르게 어디를 가나 깨끗했고 심지어 사람들에게서는 중국인들처럼 냄새조차 전혀 나지 않았는데요. 중국을 제일 처음 경험했던 중국의 공항은 비행기에서 내리자마자 코를 찌르는 악취가 이상하게도 공항 전체에서 퍼져 있었는데 정말 신기하게도 한국의 공항은 오히려 식당의 음식 냄새와 커피 냄새만 날 뿐 전혀 더럽다는 느낌이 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때까지도 의심이 많았던 저는 경계를 전혀 풀지 않았고 혹시나 한국인들이 중국인들과 똑같이 저의 가방을 훔쳐가려고 하거나 위험에 빠진 사람들을 보고도 무시한다면 곧바로 카이스트와의 계약을 종료하고 한국을 떠날 생각이었는데요. 그런데 바로 그 순간 한 무리의 한국인 학생들이 저에게 다가오더니 혹시 도움이 필요하냐며 뿌듯한 표정으로 말을 걸어왔습니다. 심각한 경계심에 휩싸여 있던 저는 급작스러운 한국인 학생들의 질문에 당황했지만 이내 그들이 저를 진심으로 도와주고 싶어 한다는 의미를 깨닫고는 오히려 학생들을 의심한 저의 모습에 좌절감을 느끼게 되었어요. 스위스에서도 몇몇 한국인 학생들을 가르쳐왔던 저는 어느 정도 한국말의 구사가 가능했고 저에게 먼저 말을 걸어준 한국인 학생들과 짧은 대화를 나눴습니다. 놀랍게도 한국인 학생들은 학교의 봉사활동 시스템으로 공항에 있는 저와 같은 외국인들에게 길을 안내하거나 공항 시설물 사용 안내를 하고 있다며 친절한 설명을 해주었고 저는 바로 그 순간 외국인들을 배려하는 한국 공항의 시스템에 큰 충격을 받고 말았는데요. 인터넷상에서는 아시아에서 중국이 최고 선진국이라는 말이 많았지만 직접 한국과 중국을 둘 다 경험해본 저에게는 공항도 더 크고 깨끗하고 심지어 친절하기까지 한 한국이 진정한 선진국처럼 느껴졌습니다.
한국인 학생들은 저에게 공항 이곳저곳을 소개해 주었고 저는 인천공항에 숨겨진 시설물들을 하나둘씩 직접 볼 때마다 스위스와 중국보다 더 뛰어난 한국의 모습에 상당히 당황하게 되었죠. 인천공항에는 잠깐 잠을 잘 수 있는 쾌적한 공간은 물론 저렴한 비용을 내고 샤워를 할 수 있는 샤워 공간까지 있었고 심지어는 저와 같은 외국인을 위한 한국여행 가이드 팜플렛까지 무료로 제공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제일 좋았던 것은 중국과 스위스에서처럼 저의 짐이 사라질까 전혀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는 사실이었죠. 공항을 돌아다니는 한국인들은 너무나 자연스럽고 활기차게 보였고 중국에서처럼 모두가 눈치를 보며 어떻게 하면 남의 가방을 훔칠 수 있을까와 같은 악랄한 행동들 자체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한국인 학생들의 도움을 받아 대전으로 향하는 기차를 탈 수 있었던 저는 기차 안에서도 꽤나 놀라게 되었는데요. 이제 중국은 한국과 비교 대상조차 되지 않았고 심지어 제가 태어난 고향인 스위스마저도 한국의 기차 시스템에는 상대가 안 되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50년이 넘는 인생을 살면서 기차의 화장실이 이렇게 깨끗할 수 있다는 것을 처음 알았는데요. 한국의 고속열차라고 할 수 있는 KTX는 화장실이 깨끗한 것은 물론 저처럼 노트북을 많이 사용해야 하는 사람들을 위해 무료 전기 콘센트와 테이블까지 제공되고 있었고 심지어는 시원한 에어컨마저 가동되고 있었습니다. 또한 너무나 놀라웠던 것은 저의 옆자리에 있던 한국인 청년이 너무나 능숙하게 영어로 저에게 먼저 대화를 걸며 일상적인 대화를 이어나갔기 때문인데요. 실제로 스위스에서는 한 가지의 언어를 배우려고 해도 제대로 된 교육 시스템이 잡혀있지 않아 언어를 배울 곳이 마땅치 않은데 저의 옆에 앉아있던 평범한 한국인 청년은 도대체 어디서 배운 것인지 저보다 더욱 수준 높은 영어를 자연스럽게 구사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너무 당황해서 한국인 남성에게 혹시 한국에서는 평범한 사람들도 언어를 배울 수 있을 정도로 모두가 부자인지 물어봤는데 저의 질문을 들은 한국인 청년은 이해할 수 없다는 미소를 보이더니 자신도 국가에서 지원하는 언어교육 시스템을 통해 영어를 배웠다는 놀라운 말을 해주더군요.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도 국가에서 언어를 배우는 것에 지원을 해주고 또 그러한 언어교육 시스템이 만들어져 있다니 교육 후진국인 스위스에서 태어난 저에게는 모든 것이 놀라움의 연속이었고 이내 그 한국인 청년과 KTX를 타고 가며 많은 대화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KTX는 오래 앉아 있어도 너무나 편했고 특히 너무나 편안했던 이유는 바로 기차에 쥐가 없었기 때문인데요. 믿기 어렵겠지만 아직도 스위스에서는 기차 내부에 숨어있는 쥐를 잡으러 다니는 전문 청소업체가 있을 정도로 깨끗하지 못한 환경인데 한국은 기차의 바닥에서 잠을 잘 수 있을 정도로 깨끗하고 쾌적했습니다. 가끔 사용했던 KTX의 화장실은 믿기 어려울 정도로 깨끗했고 저는 이러한 놀라움을 옆자리 한국인 청년에게 설명했지만 청년은 한국에서는 그저 평범한 일상 중 하나라며 오히려 기차에서 쥐가 나오는 스위스를 굉장히 이상하게 생각하더군요. 그렇게 약 3시간 뒤 저는 초청받은 카이스트 대학교가 자리 잡고 있는 대전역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저희 옆에 앉아있던 청년도 저와 똑같은 대전역에 내렸는데요. 한국인 청년은 저를 보더니 혹시 어디를 가냐며 물어보았고 저도 설마 하는 마음에 카이스트의 초청교수 제안을 받아 지금 카이스트로 가는 길이라고 하니 청년은 자신이 카이스트 학생이라며 혹시나 하는 마음에 물어봤는데 이런 우연이 다 있냐면서 반가운 악수를 건넸습니다. 카이스트로 향하는 길을 전혀 몰랐던 저는 어쩔 수 없이 택시를 타고 이동하려고 했는데 매우 우연한 기회로 청년과 함께 카이스트로 향할 수 있었는데요. 상학이라는 이름을 가진 한국인 청년의 도움으로 저는 무사히 카이스트에 도착할 수 있었고 당일 바로 진행해야 되는 카이스트 측과의 교수 계약도 안전하게 마무리 지을 수 있었습니다. 사실 한국이라는 나라는 서울과 부산 정도만 알고 있었을 뿐 대전은 처음이었는데 뜻밖에도 대전은 살기 좋은 인프라가 대단히 잘 갖춰진 스위스를 넘어서는 너무나 편안한 도시였는데요. 카이스트 측의 배려로 저는 바로 당일 학교 근처 오피스텔을 계약할 수 있었고 짐도 별로 없었던 터라 대전을 구경해보자는 생각에 오피스텔을 나와 대전 길거리들을 산책하게 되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스위스는 그래도 안전한 나라가 아니냐고 생각하겠지만 스위스에서는 이러한 편안한 산책은 저녁 6시가 넘으면 꿈도 꿀 수 없어서 너무 불편한데 한국은 이러한 시간 제약은 아무런 의미가 없을 정도로 길거리 치안이 안전했어요. 대전의 갑천 호수공원은 스위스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던 쾌적함과 안전함으로 공원이 잘 조성되어 있었고 갑천의 중앙에는 상당히 많은 한국인들이 즐거운 표정으로 수상 레포츠를 즐기고 있었습니다. 스위스에서도 강이 있기는 하지만 이러한 수상 레포츠를 즐기는 것은 꿈도 꿀 수 없는데 한국은 이러한 생활 인프라가 너무나 잘 조성되어 있었고 갑천 뒤로 보이는 초고층 아파트들은 한국이 얼마나 선진국인지 그대로 느낄 수 있게 해주었죠. 한참 동안 대전 이곳저곳을 걸어다니던 저는 내친 김에 마트에서 장거리를 봐서 저녁을 해야겠다는 계획을 세우게 되었습니다. 사실 스위스에서는 마트를 찾는 것이 너무 어려워서 마트를 한 번이라도 이용하려면 무려 2시간이 넘게 차를 타고 나가야 하는데 저는 대전의 거리를 산책하면서 대형마트들을 무려 3개나 넘게 봤었던 상황이었기에 한국 마트는 어떤 모습일까라는 유혹을 참을 수가 없었는데요. 그런데 놀랍게도 한국의 대형마트에 처음 들어간 저는 큰 충격을 받고 말았습니다. 한국의 마트는 스위스와는 다르게 무려 4층이 넘는 층수로 구성되어 있었고 한 층 한 층마다 팔고 있는 물품들이 종류별로 전부 달랐는데요. 스위스에서는 중심 수도에 있는 백화점으로 가야 이용할 수 있는 대형마트가 한국에는 너무나 당연한 듯 길거리에 수십 개도 넘게 있었고 저는 이렇게 살기 좋은 나라가 있었구나라는 생각에 그동안 왜 한국을 알지 못했는지 후회가 되었습니다. 심지어 스위스에서는 카트의 도난 때문에 물건을 전부 손으로 들고 다녀야 하는데 한국에는 무료로 카트를 사용할 수 있는 시스템까지 있었고 마트 내부는 역시나 예상대로 너무나 깨끗하게 관리되고 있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굉장히 놀라웠던 것은 마트 내부의 어린이 놀이시설에 어린 한국인 학생들이 자기들끼리 모여 놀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마트 내부에 이러한 시설이 있는 것도 놀라운데 어째서인지 한국인 어린이들은 부모도 없이 자기들끼리 혼자 미끄럼틀을 타며 놀고 있었고 그러한 아이들의 주위로는 전혀 위협적인 인물마저 발견할 수 없었는데요. 그리고 바로 그 순간 저는 한국이 다른 나라들과 격이 다르게 안전한 나라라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국에 잘 왔구나, 한국은 중국과 전혀 다르다는 생각에 저는 알 수 없는 미소가 지어졌고 그렇게 약 1시간 정도 마트에서 장을 보고 계산대로 향했습니다. 스위스에서는 계산을 할 때 아직까지도 볼펜으로 직접 계산을 하는 시스템이 많은데 한국은 계산하는 바코드 시스템이 어찌나 빠른지 몇 초 만에 전부 결제까지 완료하게 되었는데요. 마트의 이용 때문에 간단한 렌터카를 빌렸었던 저는 차로 물품들을 가져가기 위해 봉투에 물건들을 한 개씩 담고 있었는데 그 순간 뒤에서 누군가 저에게 말을 걸어왔습니다. 저를 불러세운 한국인 여성은 저를 보더니 왜 지금 봉투에 물건을 담고 있냐며 난감한 표정을 짓고 있었고 저는 더욱 당황해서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며 서로 이해하지 못할 표정을 짓고 말았는데요. 그런데 한국인 여성은 물건이 담긴 카트를 들고 그대로 차가 있는 주차장으로 가면 된다는 충격적인 말과 함께 주차장 근처에 카트를 정리하는 시스템이 있으니 그대로 엘리베이터를 타라는 믿기 힘든 설명을 이어나갔습니다. 사실 스위스에서는 카트가 있는 마트가 거의 없을 뿐더러 도난이 너무 많이 발생해서 카트 자체가 없는데 한국은 카트를 주차장으로 들고 나가라니 저로서는 상식적인 이해가 되지 않았는데요. 엉거주춤하고 있는 저희 모습에 여성은 자신도 계산을 끝냈는지 자신의 카트와 저의 카트를 끌고 저와 같이 엘리베이터에 탑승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한국인 여성과 함께 카트를 끌고 주차장으로 나온 저는 눈앞에서 카트를 정리하고 있는 마트 직원분의 모습에 큰 충격을 받았고 실제로 자동차의 트렁크에서 카트를 이용해 편하게 짐을 넣고 있는 한국인들의 모습도 볼 수 있었는데요. 한국의 선진 시민 의식이 있기에 가능했던 이러한 편리한 시스템은 후진국인 스위스와 중국을 경험한 저에게는 신세계 그 자체였고 저 또한 그들을 따라 카트를 자동차의 트렁크로 옮겨 붙인 뒤 편하게 짐을 옮기게 되었습니다. 짐을 트렁크에 넣기만 하면 돼서 너무나 편했고 모든 짐을 넣은 뒤 저는 주차장 한쪽에 있던 카트 정리대에 카트를 집어넣었죠. 한국인 여성은 그 사이 사라져 있었고 저는 이러한 단순함에서도 느껴지는 한국인들의 편리한 시스템과 마트의 모습에 완전히 한국의 편리함과 빠른 매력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 후 약 1년 동안 카이스트에서 초청 강의를 이어나간 저는 시간이 지날수록 한국의 놀라운 모습들을 계속 발견할 수 있었고 카이스트에 제가 직접 요청해 초청 교수 계약을 1년 더 연장하게 되었는데요. 몇몇 스위스에 있는 교수 친구들은 저에게 한국이 살기 좋냐며 물어보지만 저는 별다른 말을 하지 않고 대전에서 찍은 사진들을 보내주고 있습니다. 교수 친구들은 어떻게 강에서 수상 레포츠를 하고 있냐며 놀라워했고 평범하게 사는 저의 오피스텔 사진에 한국은 그런 고급 아파트가 평범한 것이냐며 놀라워하더군요. 한국으로 오기 전 잠깐 중국 생활을 했던 제가 후회되기는 하지만 저는 지금이라도 늦은 나이에 한국에서 지내고 있다는 사실에 너무나 감사한 마음으로 한국인 대학생들과 행복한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